남대문에 있는 상동교회입니다. 감리교를, 감리교회로 오래된 곳이고요. 예, 시장 쪽에서 어, 남대문 지하 상가에 와 있습니다. 각종 지점토, 염색한지, 공예 재료들을 팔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안경도 팔고 있네요. 선글라스가 이만 원대. 남대문 지하 쇼핑센터에서 어, 밀레 선글라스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어, 본격적으로 남대문 시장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유, 여기는 약사님들이 엄청 많네요. 예, 약국, 체인 약국 리드팜이고요. 예, 대나무로 된 여러가지 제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아, 뭐 소쿠리, 뭐 깔개, 뭐 여러가지가 있고요. 여기는 예, 추어탕 하는 곳이고, 갈치조림, 황태장국, 어, 갈비탕, 뭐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뭐 갈치조림, 뭐 메뉴가 엄청 다양합니다. 예, 갈치조림 만 사천 원이래네요. 갈치가 두 토막 들어간답니다. 예. 야, 여기는 또, 음, 여러 가지, 예, 음식점들이 있고요. 어. 음, 전라도 맛집에서 뭐 하여튼 메뉴가 열 가지 이상은 되는 것 같네요. 호떡집 대기줄이 엄청 많네요. 예, 예. 호떡집 음. 무조건 만 원인 그런 옷가게도 있고요. 예, 예.
아, 이거는 솔직히 두 개씩 사가지고 싼 거야, 이거는.
음, 음, 음.
아, 두 개씩 아니야. 반팔 언니 우리
뭐 오아시스 뭐 비점도 있고요. 토산품점도 있네요. 예.
여러 가지 옷가게들이 있고요. 여기는 신발 가게가 있습니다. 뭐 댄스화, 주방화, 안전화. 여기는 스카프도 팔고 있고요. 대단합니다. 여기는 그릇 도매 가게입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그릇 수저들이 있고요. 예. 아, 행주들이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인삼주. 어이구, 산지 직송 송이가 있네요. 자연송인데 아마 크기가 큰 거 보니까 중국산 같습니다. 예. 식당들이 있고요. 어, 예, 남대문의 예, 시작점입니다. 여기는 또 어, 먹방 집들이 있네요. 여기가 남대문 시장. 골목, 어, 김밥집도 있고 칼치, 조림. 어, 대단히 유명한 골목 같습니다. 예, 여기 이제 음, 음, 갈치 조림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여기는 여러 가지 구이가 만들어집니다. 네. 아이고, 대단합니다. 예. 음. 이야, 갈치 조림과 구이. 예. 음식점들이 만 원입니다. 예, 여기는 남대문 시장의 또 다른 골목입니다. 예. 예. 숭례문 수입상가가 있고요. 예. 남대문 시장. 여기는 퇴계로로 나가는 입구입니다. 음, 여러 가지 뭐 의류와 모자점들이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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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자집. 이 층에는 또 액세서리 가게들만 있네요. 지하에는 수입상가, 주방, 유리그릇, 화장품, 액세서리 이렇게 돼 있고요.
대단히 넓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방석이라든가 여러 가지 가방이라든가, 아, 타월, 옷수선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대도 종합상가가 안쪽에 있고요. 어, 수저, 그릇 등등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흥정을 하고 있고요. 예, 여러 가지 옷가지, 예, 실내화 등등, 어, 내복 등을 팔고 있습니다. 타월이라든가. 예, 남대문 시장의 거리 풍경입니다. 예. 예. 그릇 도매 상가들이 있고요. 예. 예. 가지가지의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탈만 파는 곳이 있고, 아이고, 아주 그냥, 예, 보기만 해도 희한한 그런 액세서리들이 있네요. 어. 이야, 여기는 진짜 멋진 그런, 음, 장식품들이 있네요. 어, 아주 멋집니다. 아, 여기는 장식품들이 있고요. 아이고, 이런 것들은 집에다 장식해놔도 좋겠네요.
예, 대도상가의 이 층이었습니다. 장식과 민속공예 하는 곳을 지나서 어, 그릇도매, 토탈 패션, 수입상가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불 같은 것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예. 가지의 이불들과 아, 벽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예. 직접 와서 보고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튼, 음, 이불, 음, 아주 그냥 뭐 견물생심이라고 보면은 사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는 뭐 침구류들이 너무 많이, 예, 전시되어 있네요. 예. 남대문의 빨간 옷을 입은 도우미들이, 예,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양말이라든가, 아, 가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옷들이 풍부하게 있고요. 아, 골목, 골목마다는, 에, 맛있는 맛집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삼겹살, 갈치, 중국집, 뭐 여러 가지, 예, 먹거리들도 많고요. 예, 남대문 시장의 한 거리 모습입니다. 예. 여기는 중앙상가 거리입니다. 예. 각종 의류, 모자, 액세서리 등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사거리에는 안내원들이, 예, 여행자들한테, 예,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고려인삼 집도 있고요. 예, 여기는 또 식당가도 있고 가방 이런 것을 팔고 있습니다. 예. 중앙상가 옆 골목입니다. 예. 음, 환전하는 곳도 있고요. 이제 퇴계로 쪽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빈대떡도 열심히 부치고, 여기는 또 호떡과 옥수수 팔고 있네요. 예. 구경 한번 잘했습니다. 남대문 시장이었습니다.